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사이버대학교 전기전자공학과 주리호 교수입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우리 학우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 물론 학과 공부도 열심히 하셔야겠지만 학과 공부 외적으로 여러 가지 특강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기능사라든지 기사, 산업기사, 그리고 전기, 기능장까지 여러분들이 다 마음만 먹으면 취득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특강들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특강의 일환으로서 저와 오늘 같이 수업하실 내용은 PLC 완전정복 기초편이다 라고 되어 있다, 그죠? 자, 비전공자들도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을 정도로 쉽게 설명해 드리는 PLC 완전 정복입니다. 자, PLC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PLC는 우리 Program Logic Control이다 라고 부르는데, 얘는 우리 자동 제어 설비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자, 전기 전자 파트에 있는 자동적으로 동작하는 여러 가지 시스템들을 제어하는 장치를 PLC라고 불러요. 너무 거창하다 보니까 과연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기초부터 찬찬히 한 번씩 살펴볼게요. 그럼 도대체 PLC다라고 하는 게 뭐고 내가 도대체 이 PLC를 왜 사용해야 되냐라고 하는 것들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은 우리 이제 시퀀스 도면이다라고 해서 가장 기초적인 전기 기능사 자격증에서 사용하고 있는 도면이에요. 가장 기초적인 도면이다라고 했는데 막상 보기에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다, 그죠? 네, 여러분들이 지금 뭐 당장 우리 PLC를 공부하는데 이 도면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 가지고 잠깐 한번 살펴볼게요. 자, 뭔지 잘 몰라도 자, 이쪽에 여러분들 R이라고 하는 부분 보이신다, 그죠? 그리고 T라고 하는 부분, 우리가 삼상전원이 들어와서 그런 건데 R하고 T 쪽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플러스 마이너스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플러스 마이너스. 자, 플러스 마이너스 전압이 걸려있다. 그럼 전류가 흘러나가겠다, 그죠? 흘러서 다시 마이너스 쪽으로 돌아오면 전기가 통하게 될 텐데, 얘가 지금 봤더니 이 전선이 이게 다 전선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거야. 선생님 얘는 뭐예요? 우리 퓨즈라고 하는 과전류 차단 장치인데 퓨즈를 통과해 가지고 전기가 계속 가요. 자, 이렇게 해서 전기가 이렇게까지도 도착을 하고 또 여기 비접점들 다 통과하는 거예요. 붙어 있는 접점을 우리가 비접점이다 라고 불러요. 어쨌든 뭔가 붙어 있으니까 전기가 전류가 흐를 것 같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까지 오는데 더 이상 못 흘러요. 왜? 뭔가 끊어져 있잖아요. 그죠? 자, 이쪽으로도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흐르고 전기가 이렇게까지는 다 갈 수가 있는데 여기 아래쪽이 전부 다 끊어져 있다 보니까 더 이상 아래쪽으로 전류가 흐르지는 못해요. 그죠? 자, 그럴 때 우리가 여기에서 PB1이다 라고 하는 거 한번 볼까요? PB1. 얘를 푸시 버튼이다 라고 불러요. 푸시 버튼.
뭔지 모르겠지만 버튼이니까 눌러야 될 것 같다, 그죠? 버튼을 누른다라고 하면 떨어져 있던 얘가 달라붙으면서 전기를 통하게끔 만들어줘요. 그래서 우리가 푸시 버튼이다 라고 하는 걸 누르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전류가 아까까지는 끊어져 있다가 쭉 따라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되겠다, 그죠? 그러면서 어디? GL이다 라고 하는 쪽으로 전류가 흐르게 될 거예요. GL이 뭐냐? 그린 램프예요, 그린 램프. 자, 램프. 그럼 램프의 불이 켜지게 되겠다, 그죠? 전류가 흘러 들어왔으니까 그린 램프가 켜지게 된다. 뭐를 했더니? 푸시 버튼을 눌렀더니. 푸시 버튼을 누르면 그린 램프가 점등이 되는 거야. 근데 그린 램프가 점등이 되면서 옆에 봤더니 PR1이다 라고 하는 것도 있다, 그죠? 파워 릴레이다 라고 하는 계전기예요. 파워 릴레이다 라고 하는 계전기 쪽에도 전류가 흘러 들어가다 보니까, 자, PR1이다 라고 하는 파워 릴레이에 전류가 흘러 들어온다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자? PR1이 가지고 있던 모든 접점들이 반응을 해요. A 접점은 붙는 B 접점 쪽으로 바뀌게 되고 B 접점은 떨어지는 A 접점 쪽으로 바뀌게 돼요. 자, 접점이다 라고 하는 게 여기 봤더니 PR1에 떨어져 있는 A 접점이 있다, 그죠? 얘가 어떻게 된다? 붙게 된다. 이렇게 붙어, 이렇게. 자, 붙으면 전류가 다시 이런 쪽으로도 흐를 수 있게 되겠다, 그죠? 그러면서 어떻게? T1이다 라고 하는 쪽으로 전류가 흘러 들어가요. T1은 타이머라고 불러요. 타이머. 타이머라는 계전기가 있어요. 이 타이머는 전류가 흘러 들어오게 되면 바로 접점들이 반응하는 게 아니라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접점들이 붙고 떨어지고 하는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T1의 시간을 10초라고 설정을 해줬다라고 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푸시 버튼 1번을 눌렀을 때 어떻게 전류가 흘러 들어가서 그린 램프가 일단 켜지고 파워 릴레이 1번이 동작을 하면서 파워 릴레이 1번의 접점이 붙게 되면서 이쪽으로도 전기가 흘러서 T1이다 라고 하는 타이머가 여자가 되는 거야. 그럼 T1 타이머에 전기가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10초가 지난 다음에 T1이다 라고 하는 접점이 붙게 되는 거예요. 그럼 또 이쪽으로도 전기가 통하는 거야. 그랬더니 어떻게 RL이다 라고 하는 램프가 켜지게 되겠다. 그죠? RL은 레드 램프겠다. 그죠? 레드 램프. 우리가 한 건 푸시 버튼 1번을 눌러준 거밖에 없어요. 근데 이런 로직에 맞춰가지고 이런 시퀀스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이 전선을 이용을 해서 기구들을 다 연결을 해 두시면 자동으로 어떻게 그린 램프, 녹색불이 켜졌다가 10초의 시간이 지나게 되면 RL이다 라고 하는 레드 램프가 켜지게 된다. 끝이 아니라 레드 램프가 켜지게 되면서 옆에 PR2라고 하는 장비가 있다. 그죠? 얘는 파워 릴레이 계전기 똑같은 애예요. 여기에도 전류가 흘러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PR2라고 하는 접점도 반응을 해가지고 또 붙게 되겠다. 그죠? 아까까지는 전류가 흐르지 않았는데 이쪽으로도 전류가 흘러서 이번에는 T3 쪽에 전기가 흘러 들어갈 거야. 그러면 T3는 어떻게? 또 마찬가지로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 반응을 하게 돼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럼 얘도 똑같이 10초로 설정을 해뒀다라고 보면 T3 접점이 10초 후에 또 붙으면서 이쪽으로도 전류를 통하게 만들어주면서 화이트 램프가 켜지게 되겠다. 그죠?
결국 내가 한 동작은 이 회로도대로 여러분들이 부품을 구성을 하셔서 전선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어떤 회로를 구성을 했다라고 했을 때 PB1이라고 하는 푸시 버튼을 바깥쪽에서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무슨 일이 벌어진다? 녹색 불이 켜졌다가 10초가 지나게 되면 빨간 불이 켜졌다가 또 10초가 지나게 되면 흰색 불이 켜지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 물론 다양한 다른 동작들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푸시 버튼 1번을 누름으로써 이런 동작들을 만들어내는 게 이 회로도의 목표예요. 자, 그러면 실제로 이런 동작이 되게끔 만들려 그러면 여러 가지 장비들이 필요하겠다, 그죠? 그래서 얘 가지고 구성을 한다라고 했더니 뭐 안에 들어가 있던 EOCR이다라고 하는 과전류 계전기, 뭐 PR1, PR2, PR3, 퓨즈다라고 하는 것도 있고, 자, X라고 하는 8핀 릴레이도 있어요. 뭐 다 모르셔도 돼요. 여러분들 지금 뭐 기능사를 배우고자 하는 건 아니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많은 장비들이 필요하고 큰 공간을 차지한다. 이거예요. 뭐가 없을 때? PLC가 없을 때. 그러면 우리가 PLC라고 하는 자동 제어 설비를 이용해서는 어떻게 할 수가 있냐? 얘들을 전부 다 없애고 PLC다라고 하는 장비 하나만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똑같은 동작을 구현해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PLC다라고 하는 장비는 조금 해요. 이렇게 네모난 기계가 하나가 있어요. 자, 이 PLC다라고 하는 기계는 위쪽에 전선을 연결할 수 있는 단자들이 있어요. 아래쪽에도 전선을 연결할 수 있는 단자들이 있어요. 뭐 단자의 개수는 PLC의 종류에 따라 가지고 다 다르니까 그냥 몇 개 정도 있다라고 볼게요. 자, 이 상단에 있는 이런 단자들을 우리가 입력 단자라고 부르고 하단에 있는 단자는 출력 단자라고 불러요. 이런 입력 단자 쪽에다가 앞에서 우리가 그런 기능사회로를 똑같이 구현을 시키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할 수가 있냐. 앞에서는 우리가 푸시 버튼 1번을 눌러줬잖아요. 그죠? 그럼 푸시 버튼 1번이다 라고 하는 게 입력 쪽에 부착이 돼야 돼요. 입력 쪽 단자 하나에다가 예를 들어서 똑같이 아까처럼 푸시 버튼을 하나 연결을 해뒀다라고 볼게요. 그러면 출력적으로 어떻게 램프들이 아까 있었잖아요. 그죠? 뭐 녹색 램프가 켜졌다가 빨간 램프가 켜졌다가 뭐 화이트 램프가 켜졌다가 이런 일들이 벌어져야 되니까 이런 출력 쪽 단자에다가 우리가 램프들을 연결해 두는 거예요. 램프들을 연결한다라고 볼게요. 그러면 얘를 눌렀을 때 우리가 원하는 아까 동작은 뭐였어요? 켜지고 10초가 지나면 얘가 켜지고 또 10초가 지나면 얘가 켜지는 일이 벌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뭘 통해서? PLC를 통해서. 그럼 이 PLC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해서 집어넣게 되면 얘의 입력이 하나 들어갔을 때 실제로 얘가 켜지고 얘가 켜지고 얘가 켜지는 시간을 꼭 10초가 아니라 5초로 설정해 줄 수도 있고 뭐 1초로 설정해 줄 수도 있고 여러분들 마음대로 프로그래밍을 할 수가 있게 된다.
이렇게 했더니 아까 우리가 동일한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는 X, 뭐 릴레이도 있어야 되고 타이머도 있어야 되고 파워 릴레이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장비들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굉장히 큰 공간을 차지하게 되겠다, 그죠? 근데 우리가 PLC 하나만 있으면 어떻게? 굉장히 소형화 시킬 수가 있고 비용도 절감이 될 수가 있겠다, 그죠? 그래서 사용을 하는 게 PLC라고 하는 거. 결국 우리 PLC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입력이 들어갔을 때 출력을 어떤 식으로 뽑아낼 거냐라고 하는 그 중간 단계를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는 거다. 아주 어렸을 때 우리가 초등학교 때 뭐 이런 거 봤잖아요, 그죠? 자, 지우고 볼게요. 자, 요런 상자 같은 거 안에다가 이렇게 플러스 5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뭐겠어요, 이게? 얘가 입력이 뭐 3이 들어갔다 하고 얼마가 나와요? 8이 튀어나오는 이런 것들. 이게 기본적인 PLC예요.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우리가 PLC 프로그램이 되는 거야. 3이 들어왔을 때 8이 나오게 할 수도 있고 10이 나오게 할 수도 있고 50이 나오게 할 수도 있고, 그런 걸 프로그램 제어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동작들을 만들어 나가는 거. 이걸 PLC 프로그래밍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일단 PLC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는 뭐 프로그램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XG5000이다 라고 불러요. 자, 이 XG5000이다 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일단 다운받고 나서 저와 함께 컴퓨터 화면을 통해 가지고 하나하나 작업을 해 볼게요. 자, 우리가 PLC 프로그램이다 라고 하는 게 이제 대표적으로 종류가 많지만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배워서 사용하실 프로그램은 XG5000이다 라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제 우리 프로그램을 한번 다운받아 볼 텐데요. 여러분들 자주 사용하시는 홈페이지 한번 띄워볼게요. 자, 우리 포탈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창에다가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라고 한번 쳐볼까요? 자, 학교 홈페이지 나온다, 그죠? 자, 들어가셔가지고 쭉 스크롤 내려보시면 우리 위쪽에 우리 학사 일종도 있고 학과 소개 있네요, 그죠? 학과 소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내려가 보시면 우리 왼쪽 편에 전기전자공학과 있다, 그죠? 한번 눌러볼게요. 봤더니 우리 자료실 들어가려고 봤더니 자료실이 없네요, 그죠? 네, 여기는 없어요. 학교 홈페이지 한번 들어와 보시라고 우리 같이 돌아왔던 거고, 다시 돌아가셔가지고 우리 검색창 한번 볼게요. 자, 학교 홈페이지도 자주자주 들어와 보세요. 자, 다시 네이버 돌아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우리 LS 산전이라고 한번 쳐볼까요? 영어로 LS 치시고 산전이다 라고 한번 쳐볼게요. 우리 LS 산전이다 라고 하는 기업이 우리 PLC를 주로 많이 만들고 여러분들 필요한 프로그램들도 다 제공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프로그램 필요하실 때는 이 LS 산전이다 라고 하는 홈페이지 들어오셔가지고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실 거예요. 자, 들어와서 여러분들 창 쭉 내려보시면 자, 왼쪽 편에 다운로드 자료실이라고 있다, 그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조금 내리셔서 검색창을 한번 보시면 검색어를 입력해 주세요. 우리 PLC라고 치실 건데 아래쪽에 봤더니 PLC다 라고 하는 게 검색어로 떠 있다, 그죠? 자, 워낙 많이 찾다 보니까 이렇게 연관 검색어로 떠 있는데 PLC 누르셔가지고 검색 한번 해볼게요. 자, 아래쪽 내려보시면 뭐 PLC XGB 카탈로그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들 나오는데 여러분들 지금 사용하실 프로그램 XG5000이다 라고 하는 건 여기 세 번째 칸에 있네요. 그죠? 한번 눌러보시고, 자, 첨부 파일이 4개나 나와요. 우리가 한글 버전도 있고 영어 버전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첫 번째 나와 있는 이 한글 버전 받아주시면 돼요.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용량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다운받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PLC라고 하는 장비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뭐 가지고 없으신 분도 계실 텐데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생긴 게, 물론 여러분들이 산업 현장에 가보시면 이거보다 훨씬 큰 PLC를 사용하는 뭐 이제 기업들도 굉장히 많지만 지금은 기본적으로 PLC를 이렇게 다루는구나 라고 하는 걸 배우는 우리 시험용으로 시험에서도 사용을 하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연습하실 때 사용하시는 기본적인 PLC가 이렇게 있어요. 가격은 보통 20만 원 이제 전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시험을 응시하신다 혹은 뭐 개인적으로 좀 다뤄보고 싶다 하시면 이게 학과 사무실에서도 무료로 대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얼마든지 빌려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물론 보증금은 좀 내야겠다, 그죠? 안 갖다 주실 수도 있다 보니까 보증금은 따로 조금 받고 있어요. 자, 이렇게 생겨 있는데 위쪽에 단자가 있고 아래쪽에도 단자가 있어요. 이쪽 편에다가 우리가 이제 뭐 푸시 버튼이라든지 여러 가지 입력 스위치들을 연결을 해주고 아래쪽에다가는 램프라든지 이제 출력할 수 있는 출력을 나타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장비를 부착을 하게 되어 있어요. 자, 실제로 이렇게 살짝 보시면 이게 뚜껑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나사 구멍들이 있다, 그죠? 얘들이 하나하나의 단자가 되는 거예요. 이 단자에다가 부품들을 연결해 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실제 부품은 PB라고 하는 푸시 버튼 같은 걸 사용을 하겠지만 우리가 푸시 버튼이다 라고 하는 걸 얘가 알아듣냐? 못 알아들어요. PLC는 이 단자 구멍에 사실 푸시 버튼이 달릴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 뭐 램프들이 달릴 수도 있고 어떤 게 달릴지 모르다 보니까 PLC는 이 구멍을 P40이다 라고 하는 구멍으로 인식을 해요. 옆에 구멍은 P41이다 라고 하는 걸로 인식을 하고 위쪽은 지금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P0, P1, P2 이런 식으로 입력 접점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단자에다가 부품을 연결을 할 때는 PLC 프로그램을 짤 때는 P0라고 쳐주셔야지 얘가 인식을 해요. 이런 것들을 디바이스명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디바이스명. PLC가 알아듣는 용어를 디바이스명. 실제로 우리가 바깥에서 사용하는 부품명은 변수명이다 라고도 얘기를 해줘요. 우리가 푸시 버튼 1번이다, 푸시 버튼 2번이다 이런 것들은 변수명이 되는 거고, 변수명을 입력해 가지고는 얘가 못 알아들으니까 실제 PLC가 알아듣는 용어로는 디바이스명이다 라고 하는 P0, P1 이런 용어들을 사용을 해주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PLC라고 하는 장비 자체가 전체적인 어떤 설비를 소형화 시킬 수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필요한 것들이 잔뜩 있는데 걔들을 다 프로그래밍화 해가지고 이 PLC 장비 안에다가 다 넣어가지고 PLC 장비만 있으면 여러 가지 복잡한 동작들도 다 간단하게 해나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PLC 프로그래밍이니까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동작들이 어떤 것이든지 다 구현할 수 있을 만큼 연습을 해 보셔야겠다. 그죠? 예를 들어 가지고 푸시 버튼을 달아 가지고 푸시 버튼을 한번 눌렀을 때 아래쪽에 램프가 그냥 켜지게 만들 수도 있고 아래쪽에 있는 램프가 깜빡깜빡하게 만들 수도 있고 푸시 버튼 입력을 줬을 때 바로 켜지지 않고 뭐 10초라든지 20초라든지 시간 지연이 발생한 후에 켜지게끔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전기를 끊는 거야. 자, 이제 신호를 끊어 가지고 꺼져라 라고 얘기했을 때도 바로 꺼지게 만들 수도 있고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꺼지게 만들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동작들을 여러분들이 능수능란하게 만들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이제 프로그래밍을 연습을 해 볼 거예요. 이게 전기기능장 시험에서도 사용이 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전기기능장 시험은 사실 예전에 비해 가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시험은 원래 조금씩 어려워져요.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취득해야겠다라고 하고 마음을 먹으셨으면 하루라도 일찍 따시는 게 좋아요. 문제는 뒤로 갈수록 자꾸 어려워지니까. 그것도 PLC가 초창기에 나왔을 때보다 지금 이제 굉장히 문제가 많이 까다로워져서 여러분들이 뭐 사칙연산까지도 다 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연습을 해가지고 응시를 하셔야지 충분히 합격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 사칙연산하는 것까지도 다 수업 내용에 들어 있으니까 처음부터 차근차근 한번 배워볼게요. 자, 우리 PLC 외관을 보시면 여기에 DR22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이렇게 DR22다라고 하는 기종도 있고 제가 사용하는 거나 아니면 학교에서 대여해 드리는 건 DR20, 뭐 SU라고 하는 걸 대여를 해 드릴 거예요. 20SU, 30SU 이렇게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 가지고 일단 수업을 진행을 할게요. 물론 대부분 기종들의 입력 접점이나 출력 접점 이런 것들이 다 동일한데 이제 기종에 따라 가지고 조금 다를 수가 있으니까 달라진다라고 해도 뭐 이렇게 번호가 조금 달라지는 거예요. 출력 접점이 저는 이제 P40, 41 이렇게 사용을 할 건데 기종에 따라서 20, 21 이렇게 나오는 기종들도 있으니까 그런 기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숫자만 조금 바꿔서 사용을 하면 된다 정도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될 거예요. 다 끝났네요. 그죠? 자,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창 뜨면 예, 다음, 예, 다음 이런 것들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웬만한 기종들에는 여러분들이 다 설치가 될 텐데, 물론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PC가 좋으면 뭐 설치도 빨리 되고 반응도 빨라지고, 이게 다 시간 싸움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실제로 시험을 보시게 되면 뭐 PLC만 가지고 따로 이제 응시할 수 있는, 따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없고, 우리 전기 기능장이다라고 하는 과목 안에 이 PLC 과정이 들어가 있는데 제한 시간이 2시간을 줘요. 근데 이제 2시간 동안 PLC를 만든다라고 하면은 떨어져요. 시간이 부족해 가지고. PLC만 하는 게 아니라 PLC가 끝나게 되면 이제 기타 다른 작업들도 진행을 해야 된다, 그죠? 전체 다 해서 5시간인데 여러분들이 PLC가 빨리 끝나면 빨리, 빨리 끝날수록 다음 작업에 이제 빨리 들어갈 수가 있다 보니까 될 수 있으면 PLC는 여러분들이 좀 빨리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PC도 조금 좋은 거 쓰면 반응이 조금씩 빨라져서 좋겠다, 그죠? 자, 여러분들 설치가 끝나셨으면 여기 없던 바탕화면에 XG5000이다 라고 하는 아이콘이 하나 생겼을 거예요. 자, 더블 클릭 한번 해볼까요? 자, 다 열리셨어요. 처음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화면은 실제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는 화면은 아니고, 여기는 이 배경 안에다가 우리 실제로 PLC 프로그램을 작성할 노트를 하나 열어야 돼요. 이 노트를 지금부터 뭐라고 부르냐면 프로젝트라고 부를 거예요. 프로젝트. 자, 처음 빈 공간에서 우리가 새 프로젝트를 한번 열어보셔야 되는데, 새 프로젝트는 어디서 열 수가 있냐? 자, 여러분들 메뉴바에 왼쪽 위에 보시면 프로젝트다라고 하는 거 보이세요? 찾으셨으면 클릭해 볼게요. 프로젝트 눌렀더니 아래쪽에 빈 용지 같은 게 하나 보이면서 새 프로젝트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한번 눌러 볼게요. 자, 그랬더니 창이 하나 뜬다, 그죠? 바로 프로그램이 열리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할 이제 만들 그 프로그램을 어디에다 저장을 할 거냐, 그럼 저장할 이름을 무엇으로 할 거냐, 이런 것들을 미리 정해주는 창이 뜨는 거예요. 처음 봤더니 우리 프로젝트 이름이라고 뜬다, 그죠? 자, 여기에다가 뭐 여러분들 이름 치라는 얘기는 아니고 지금 실행할 파일의 이름을 무엇으로 할 거냐 라고 하는 걸 정하는 거다 보니까 한 번 하고 그만둘 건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많은 작업들을 해야 되다 보니까 넘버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통 날짜에 맞추셔 가지고 뒤에 01, 02, 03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게 되면은 나중에 찾기도 좋으니까, 오늘 날짜가 5월 29일이네요, 그죠?
5-29-01 정도로 이렇게 기록을 해 두시면 되겠다. 그죠? 이름은 이렇게 정해 주시고 아래쪽을 봤더니 파일 위치라고 나온다. 그죠? 지금 만드신 파일이 어디에 저장되냐라고 하는 걸 나타내는 건데 C 드라이버에 가보시면 프로그램을 설치하시고 나면 XG5000이다 라고 하는 폴더가 하나 생겼을 거예요. 그쪽으로 저장이 돼요. 자, 아래쪽에 내려와 봤더니 CPU 시리즈다 라고 하는 것도 있고 CPU 종류다 라고 하는 것도 있네요. 얘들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PC에다가 프로그램을 깔아 가지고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을 다 끝냈다 라고 하면 아까 보셨던 그 실제 기계 있잖아요. 그죠? 그 PLC에다가 작성하신 프로그램을 전송을 하셔야 돼요. 실제 PLC하고 노트북을 연결을 하셔가지고 뭐 잭도 다 같이 들어 있으니까 연결하셔가지고 전송을 해 주셔야 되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종이 어떤 건지에 따라 가지고 기종에 맞춰 가지고 미리 세팅을 해 두는 거예요. CPU 시리즈다라고 하는 건 전부 다 XGB로 동일하다 보니까 여기 들어가셔서 XGB를 골라주시면 되고, CPU 종류다라고 하는 게 기종에 따라서 좀 다른데, 이제 학교에서 제공해 드리는 거, 혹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지금 20SU 혹은 30SU다라고 하는 걸 사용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눌러보시면 XBC-E 시리즈도 있고 XBC-H 시리즈도 있고 XBC-S 시리즈도 있는데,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기종은 XBC-S 시리즈예요. S를 선택을 해볼게요. 기존에 여러분들이 뭐 DR22라든지 이런 기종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XBC-E를 선택을 해주시는 거고, 학교에서 대여를 하겠다, 아니면 지금 당장 전송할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아, 요걸로 사용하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XBC-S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선택 다 끝나셨으면 이제 확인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랬더니 빈 노트가 하나 열린다. 그죠? 자, 여러분들 조금 더 크게 보시라고 제가 잠깐 확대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실제로 작업을 하실 때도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쪽에 보면 확대 버튼이 있으니까 크고 작고, 너무 크다 그러면 좀 작게, 너무 작다 그러면 조금 크게 이렇게 바꾸셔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새 프로젝트를 열고 나면 이제 각종 명령어들을 하나씩 배우셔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 보실 거예요. 자, 일단 설치는 다 끝났다. 그죠? 설치 끝나고 처음에 시작하기 위해서 새 프로젝트다 라고 하는 건 이렇게 여는구나 라고 하는 것까지 배운 거야. 다시 한번 해볼게요. X 하시고 저장은 안 해도 되겠다. 그죠? 아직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자, 바탕화면에서 XG5000이다 라고 하는 아이콘 더블 클릭하라 그랬어요. 예, 해주시고. 자, 프로그램이 열리게 되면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새 프로젝트를 열어야 된다라고 얘기했다. 그죠? 사실 이제 제 컴퓨터에는 원래 이 프로그램이 깔려 있다 보니까 조금 만져진 상태인데, 여러분들이 처음 아예 PC를 처음 설치했다라고 하면 뭐 이런 창들이 밑에 막 떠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이 막 떠 있다. 그죠? 얘들은 물론 나중에 다 필요하긴 한데 보기라고 하는 데서 얼마든지 불러낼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화면을 크게 사용하기 위해서 X에서 다 지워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프로그램 작성하기 위해서는 새 프로젝트다라고 하는 걸 여셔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아까는 우리가 이 프로젝트다라고 하는 메뉴에 들어가 가지고 새 프로젝트 눌러 가지고 열었는데 이렇게 여시는 방법도 있고, 지금 봤더니 새 프로젝트 앞에 조그만 아이콘이 하나 있다. 그죠? 이 빈 백지 같은 거. 이게 아까 봤더니 여기 프로젝트 밑에도 여기 하나 있는 거예요. 보이세요? 얘를 누르시면 바로 또 새 프로젝트가 열리게 돼요. 자, 이렇게 여시는 방법도 있고, 우리가 얘한테 갖다 대 봤더니 새 프로젝트다 라고 하면서 컨트롤 N이다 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세요? 컨트롤 플러스 N. 여러분들 키보드에 컨트롤 키 누르신 상태에서 N, New가 되겠다. 그죠? N을 눌러 주시게 되면 똑같이 새 프로젝트를 열 수 있는 창이 열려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꼭 세 가지를 다 아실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선생님 저는 한글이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얘 눌러서 이렇게 여는 게 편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시면 되고, 똑같은 요 그림 눌러가지고 하는 게 편해요 하시는 분들은 얘를 눌러주시면 되고, 선생님 저는 키보드 쓰는 게 편해요 라고 하면 키보드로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뭘 추천을 드리냐면 가능한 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때 마우스를 덜 쓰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마우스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시간이 걸려요. 키보드를 쓰는 것보다 마우스를 쓰는 게 조금 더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앞으로 프로그램 작성을 할 때도 가능한 한 단축키를 많이 이용을 할 거예요. 단축키를 키보드를 가지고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 주셔야지 1분 1초라도 빨라지게 되니까, 아직은 조금 손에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마우스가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또 처음부터 귀를 잘 들이셔야 되니까 가능한 한 마우스 사용하지 마시고 키보드를 이용을 해 가지고 프로그래밍을 하는 걸 자꾸 연습을 해 볼게요. 그래서 새 프로젝트 열 때부터 어떻게 여기 가서 열지 마시고 여기 가서도 열지 마시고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컨트롤 N 눌러 가지고 하는 걸 연습을 하겠다. 컨트롤 N 눌러주시고 프로젝트 이름이다 라고 하는 거 뭐 날짜에다가 숫자 붙여서 가기로 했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는 거고, 파일 위치는 자동으로 저장이 되니까 여러분들 뭐 파일 탐색기 같은 거 열어보시면 C 드라이버가 있을 거예요. 가보시면 XG5000이다 라고 하는 폴더가 생겨 있을 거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장을 하시면 이쪽으로 자동으로 저장이 되니까 다음 뭐 복습하실 때 내가 그때 어떻게 만들었더라 궁금하시면 이쪽 가셔가지고 찾아서 다시 불러오시면 되는 거야. 그죠? 자, CPU 시리즈는 XGB가 되는 거고, CPU 종류는 우리 S 시리즈 사용하기로 했다. 그죠? XBC, S다 라고 하는 거 선택하셔가지고 확인. 물론 여러분들이 새 프로젝트를 열 때마다 프로젝트 이름은 항상 입력을 하셔야 돼요. 이게 계속 바뀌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어떤 이름을 사용할 거다라고 하는 건 계속 입력을 해 주셔야 되지만, 아까 잠깐 봤던 CPU 종류라든지 이렇게 새 프로젝트 보시게 되면은 다시 한번 연다라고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CPU 시리즈라든지 CPU 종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선택한 게 그대로 남아있다, 그죠? 한번 정해진 건 계속 얘가 기억을 해서 불러오게 되니까 프로젝트 이름만 자꾸 바꿔가면서 여러분들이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그죠? 자, 이제 창이 열렸으니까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작성해 나가셔야 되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죠? 자, 위쪽에 있는 메뉴부터 해가지고 차근차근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일단 지금 첫 시간에는 어떤 거 배웠어요? 일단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야 되니까 세종사이버대학 홈페이지가 아니라 우리 LS 산전 들어간다 그랬다, 그죠? LS 산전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이게 이제 보통 한두 달에 걸쳐가지고 1년에 한 서너 번 정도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프로그램에 뭐 오류라든지 이런 것들 조금씩 수정돼서 나오니까, 물론 작년에 썼던 거, 재작년에 썼던 거 사용을 한다고 해가지고 특별하게 뭐 프로그램이 오류가 있고 한 건 아닌데 아무래도 새 버전을 사용을 하는 게 조금 더 좋겠다, 그죠? 가끔씩 들어가셔가지고 우리가 새 버전으로 계속 업데이트 해 나가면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거예요. 그죠? 일단 프로그램 다운받는 거 봤었고 설치하는 거 봤었고, 설치 끝나시게 돼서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새 프로젝트 여는 것까지 배운 거예요. 되죠? 좀 쉬셨다가 다음 강에서 우리 이제 메뉴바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걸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워볼게요.